할렐루야. 찬송 333장입니다. 333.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슬픔이나 괴로움이 주의 사랑 못 끊으리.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찬란하다 저 면류관 들려온다 주의 음성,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항상 내가 힘쓰오니 주님 나를 도우시소서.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리 끝까지. 아멘. <clears throat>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31장입니다. 출애굽기 31장 1절부터 18절까지인데, 예. <clears throat> 일단 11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 지파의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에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가 네게 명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넘어가서 18절만 보겠습니다. 18절 12절부터는 안식일 이야기고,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아멘. 오늘은 회막을, 즉 성막을 만드는 기술자 얘기하고 안식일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이제 우리가 쭉 보니까, 자, 이 메노라 하나만 해도 38kg의 금을 가지고 쳐서 정교하게 만들라. 근데 우리는 지금 메노라라는 이 뭐죠? 등대라는 개념이 전혀 없잖아요. 전혀 모른다고 등대가 뭔지. 근데 하나님이 참 고안하시, 하나님이 친히 고안하시고 창조지요. 가르쳐 주는 거예요. 금 38kg 가지고 가지를 이렇게 7가지로 하고 그 안에 구멍을 내서 기름을 채워갖고 심지를 붙여서 하는데, 그게 다 곳곳마다 석류 모양으로 새기고 천사 모양도 새기고 받침은 어떻게 하고 테두리는 어떻게 하고, 이걸 썼는데 전혀 그거에 대한 개념이 없는 거예요. 우리 지금 알고 하는 얘기지만 이걸 아니까. 그럼 이거를 받긴 받았는데 대체 어떻게 이걸 만드냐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뭐 법궤도 하고 금테를 두르고 뿔을 해고 몇 규빗에 뭐 얼마나 복잡했어요. 그죠? 이것뿐만 아니라 옷도 보면은 제사장 옷 입는 거 보면 얼마나 뭐 파란색에 방울을 달고 방울 하나에다가 술하고 그다음 방울 달고, 예, 그게 이제 613개라고 그러는데, 그다음에 에봇을 짜는데도 청색, 자색, 예, 홍색, 백색 네 가지 실로 한다. 그걸 또 금칠을 해야 돼요. 금실로 또 짜라. 생전 모르는 거예요, 그걸. 그리고 흉패를 붙인데 보석을 12개를 붙인데 보석마다 전부 12지파 이름을 쓰려니까, 아니 보석 안에다 그 쓰는 게 얼마나 쉬운 겁니까? 금 같은 거는 쉬울지 모르지만 다이아몬드나 이런 데다가 그걸 글자 새겨 놓는다는 건 모르겠어요. 요새는 이제 기술이 발달해서 뭐 기계로도 하지만 이 고대에 이걸 다 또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막 전체부터 그 안에 기구나 또 옷들, 또 관유라고 해서 또 그 향유를 최고급의 향을 나무에서 채취해다가 몰약과 유향을 해서 그걸 섞어서 가장 최고급 상품의 향수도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건 뭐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복잡. 이거를 특별한 사람 두 사람을 정해가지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불어넣은 거예요. 그게 이제 오늘 바로 말하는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는 사람. 브살렐을 이제 얘기하는데 그 아버지가 우리고 그 할아버지가 훌이라고 나온다. 조상이 나와요. 유다 지파예요. 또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은 단 지파고 아버지 이름이 아히사막이라는. 그러니까 어느 지파의 누구 자손이라는 것까지 밝혀져요. 그러니까 이걸 만들 수 있는, 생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걸 어떻게 이걸 이렇게 만들었냐. 그러니까 이게 참 이 하나님의 영이 뭐예요? 하나님 자신이 그 두 사람에게 들어간 거예요. 성령 충만이라는 게 뭐야? 하나님의 영이 내게 들어와서 꽉 차는 거예요, 내게. 몸이 아니라 내 정신, 영혼에 꽉 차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어갔으니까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만들 수밖에 없죠. 여러분 오늘 이 성령 충만이라는 걸 잘 생각해보자. 뭐가 성령 충만이냐고? 길길이 뛰고 얼굴 뻘고고 방언하는 게 성령 충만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들어갔다. 하나님의 영이 내게 들어왔으니까 하나님의 걸 다 내가 알고 그 뜻을 알고 파악하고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다 되는 거죠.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길 축원합니다. 우리 신접이라는 말을 써요. 나쁜 의미의 보통은 성경 신접한 자. 그게 뭐예요? 신이 접했다. 신과 접했다. 신이 내렸다 그러죠. 무당박수 신 내렸다 그래요. 어느 날 뭐 보니까 드라마에 나오는 배우가 어디 없어졌는가 했더니 신이 내려가지고 무당이 돼버렸어요. 아니요, 그걸 박수라고 하죠, 남자는. 그럼 모르죠. 참, 참 불행이죠. 왜? 그러면 그때 신인 귀신 악령이 내렸단 말이에요. 귀신 들어가게 귀신 시키는 대로 하잖아요. 많이 알죠. 전 보면 많이 알죠. 대부분 알아요. 막 귀신도 다 알잖아요. 근데 그때 그 신이 하나님 신일 때는 성령이라고. 거룩한 영에 접했느냐 악한 영에 접했느냐. 신접인데 우리는 거룩한 영, 하나님의 영에 잡히길 축원한다. 악령에 잡히면 악령이 시키는 대로 사울을 봤잖아요. 참 이게 성령 충만이면 하나님의 영이 오늘 내게 들어오셔서 하나님이, 그럼 하나님이 들어왔으니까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하나님 모든 대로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곧 예수의 영이에요. 하나님의 영, 예수의 영. 그것을 우리는 성령, 거룩한 영이라, 악령이 아니라 거룩한 영이란 말이에요. 이 두 사람에게 넣었는데, 자, 이스라엘 12지파의 첫 지파는, 장자지파는 유다지파라고. 행군할 때 맨 뒤따라가는 게 단지파예요. 그러니까 첫째 지파 장자부터 끝째까지, 말째까지 그 중에 하나씩을 뽑았어요. 유다 지파에서 하나, 저 말째 끝 지파 단 지파에서도 하나. 나중에 단 지파는 완전히 사라져버려요. 요한계시록 가면 아주 우상 섬기다가 망해버렸어요. 근데 그런 끝 지파, 저주받은 지파 같은 거에게서도 하나님이 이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을 딱 또 쓰시더라고요. 유다 지파는 워낙 뭐 장자 지파예요. 근데 이 훌이라는 사람, 훌의 손자인데 훌이 누구냐? 출애굽기 17장에 보니까 아말렉 군대하고 싸울 때, 여호수아가 싸울 때 산 위에서 모세가 지팡이 들고 손을 들 때 피곤하니까 내려오니까 누가? 아론과 훌이 받쳤죠. 돌 위에 앉게 하시고. 아론은 우리가 잘 아는 레위 지파, 이 사람 제사장. 또 한 사람은 오늘 지금 훌이라는 사람이에요. 유다 지파. 누군지 모르는데 그 사람이 손자를 지금 성막 기술자로 쓰잖아요. 현장 감독 최고 기술자죠. 근데 이제 이 얘기 내려오는 얘기하면 모세가 오늘 지금 두 돌판을 모세에게 줘서 그걸 갖고 이제 내려오는데 앞에 내려오니까 엉망진창이죠. 아론과 막 광란의 파티라고 막 금송아지를 섬기고 그 꼴을 보고 집어 던지잖아요. 그 파티, 그 막 우상을 섬기고 길길이 뛰고 이제 모세는 어디 도망갔고 죽었나 보다. 우리 살 길 찾자고 금송아지 갖다 만들어 놓고, 금송아지 금세 만들어 놓으니까 기술은 대단해 유대인들이.
그 광야에서. 그때 그 광란의 파티를 참석 안 하고 저쪽에 가서 탄식하며 우는 사람 둘이 여호수아와 훌이라고 그러잖아요. 아론이라는 대제사장도 그 짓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누구야? 모세 형 아닙니까? 거기다가 제사장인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참 이해가 안 되죠. 한 달 열흘 만에 내려오니까. 근데 그 유다 이 훌이라는 사람, 그 앞에서 그 모세를 손을 바쳤던, 그러니까 바쳐본 사람은 끝까지 충성. 오늘 아까 찬송 충성하라 끝까지. 그 옛날 탈을 바쳤는데 한쪽 바친 아론은 배반을 해버린 거. 이쪽 한쪽 바친 훌은 끝까지 충성해서 우리 주인님은 안 내려오시고 이 백성들은 이 짓을 하고 있어요. 막 탄식하면서 거기에 동참하지 않고 따로 저쪽으로 떨어져서 모세를 기다렸다는 거예요. 여호수아와 훌이라는 얘기죠. HUR 훌이라고 써있는데 이거를 영어 발음을 읽으면 허가 돼요. 벤허 영화가 바로 그거예요. 그 작가가 그 벤허를 쓴 웰레스 장군이 성경을 두세 번 읽다가 깨져가지고 그 작품을 썼는데 그 작품 이름이 벤 훌, 훌의 아들 뜻, 벤 하면 아들, 훌의 자손. 영어로는 벤 허가 되죠. 참 그 벤허 영화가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이 훌의 자손이라. 그 영화의 그 주인공의 바로 훌의 자손이라는. 그러니까 다 타락하고 다 떠났을 때, 배반하고 갔을 때 거기에 끼어들지 않고 홀로 그 모세를 기다리면 내려오길 기다리는 그런 사람, 그런 훌과 그 손자 브살렐, 그리고 바로 단지파 오홀리압, 이 두 사람을 뽑아가지고 하나님의 영이 들어갔다. 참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니까 하나님의 지혜, 총명, 지식, 재주, 손기술이죠. 옷 짜는 거, 실 직조하는 거, 그 새기는 거, 금속공예. 참 금속공예자들 보면 신기하잖아요. 그 보석 그 새겨놓은 거 보면 얼마나 참 그 무슨 그렇게 기술이죠. 그 세계 최고의 기술자는 유대인하고 스위스 사람들 아닙니까? 시계를 보면 알죠. 다이아몬드 깎는 건 유대인을 따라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모든 다이아몬드는 이스라엘로 들어간다고. 이스라엘에 들어가서 거기서 깎아가지고 나와서 이제 전 세계로 나간다고. 지금 말이에요.
모든 시계는 스위스에서 제일 좋은 오메가 롤렉스가 나오고. 이게 생각해보면 얼마나 기술 기가 막히냐. 이런 거 하나도 이런데, 야, 그래 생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걸 어떻게 이걸 만들어내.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서 하나님 뜻 그대로, 하나님 계획하고 디자인한 디자인 그대로 받아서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기술이 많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유다 지파 첫 지파든지 끝에 지파 사람이든지 데려다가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면 그대로 하나님 뜻대로 되고 그런 기술과 재주가 나온다 이 말이야. 아멘. 근데 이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지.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면 뭐든지 할 수 있다. 이걸 이제 우리에게 적용해 보자고. 여기 비즈니스 하는 사람이 있고 기술자도 있고 뭐 다양한 직종을 갖고 있어요. 여기 그죠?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 저는 할 수 없어요. 난 못해. 못하지. 사람들이 뭘 어떻게 할. 물론 애굽에서 할 때 좀 배우긴 배웠겠지. 근데 하나님이 그런 기술을 준다는 거지. 야, 우리 글씨만 읽어가지고 그동안 봤는데 이거 하겠어요? 여러분들 그대로 따라서? 못해요. 아무리 기술이 있어도 일규빗에 뭐 어떻게 하는데 대충은 알겠지만 그러니까 최고의 디자이너를 만드는 거예요. 지금 현대에서 디자이너가 얼마나 힘이 셉니까? 뭐든지 디자인 탁 하면 설계자죠. 옷 디자이너도 최고의 디자이너들을 얼마나 대접받습니까? 아, 저 어떻게 저렇게 멋있게 디자인할까? 그러니까 모든 우리 삶에서 내가 뭘 하나 해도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영이 내게 들어서 하나님이 시키면 된다 이거야. 목회자든지 뭐든지. 우리 신집사님도 기술이 굉장히 좋아요. 아, 어떻게 저렇게 막 뚝딱뚝딱 저렇게 만들어내나. 그렇죠? 피아노를 정교하게 치는 것도, 우리 슬기가 피아노를 치는 것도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야 정교하게 치고 아름답게 치어진다. 하나님의 영이 안 들어가면 배워서 하는 거는 감동이 없잖아요. 같은 피아노를 쳐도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이 치는 거하고 그냥 도레미파솔라시도 그 악보만 보고 치는 사람 달라요. 노래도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이 노래는 별로 안 하는데도 얼마나 감동을 줍니까? 우리 신간사에게 지혜를 줘가지고 기가 막히게 좀 해내잖아요. 어저께도 우리 애를 만났는데 너무 좋대, 화면이. 나는 뒤에 종려나무가 있어 나는 좋았는데 오히려 시원하고 좋대. 그러냐? 아, 또 사람 개념이 다 다르구나. 나는 썰렁해 종려 뒤에 뭐가 받쳐주는 게 없어. 근데 또 보는 사람은 또 환하고 좋대. 근데 화면이 너무 깨끗하고 잘 나오고 참 좋대. 뭐 소리도 좋고. 하나님의 영이 들어간 거죠. 아멘.
당연한 거예요. 그냥 기술자로 하는 거고 다르단 말이에요. 같은 화면이고 이게 나오는 것도 벌써 영을 받아가지고 나오면 감동을 준단 말이에요. 화면 하나도, 피아노도 그렇고 모든 악기도 그렇고 봉사하는 것도 그래요. 식당도 그렇다고. 어떻게 이렇게 음식을 맛있게 하냐 이 말이에요. 이 달랑모 그 총각김치를 담아서 주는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난 이렇게 맛있는 총각김치 처음 봐요. 하나님의 영이 들어간 거지 뭐. 기도하고 했겠지 뭐 그냥 했겠어요. 그죠? 권사님, 기도하고 하죠? 음식 만들 때. 그냥 하진 않을 거야 아마. 그냥 우리 애들하고 말 막, 우리 샤니까지 못 막 난리야. 얼마나 맛있는지 막. 아이고 맛있어. 그래서 그 음식 만드는 재주도 이렇게 다. 모든 거 하면 자기에게 적용해 보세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라고. 신분 뭐 그런 거, 훌은 아까 그 브살렐은 좀 그런 전통이 있지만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은 전혀 몰라. 그냥 단지파 사람. 캄캄한 막막한 상태에서 무엇을 듣긴 들었는데 쭉 써놨는데 이걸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 하나님이 들어가시니까 이게 이제 우리 좋은 말로 신접이란 말이에요. 접했다. 나쁜 의미로 쓰지 말자. 신접. 악령이 접했냐, 성령이 접했냐. 신이 내렸다. 하나님의 영이 내렸던 거죠. 딱 그 말이에요. 그럼 뭐든지 해낼 수 있는 거예요. 그걸 기도하시라고. 오늘 하나님 충만하게 하옵소서. 아멘. 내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음식 맛있게 하고 비즈니스 잘하게 하고 뭘 하나 해도 탁탁 설계를 하든지 뭐 일을 하든지 뭘 해도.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일을 해도 참 지혜롭게 하지 않습니까? 미련한 사람은 맨날 하나를 붙들고 뭐 그렇게 오래 걸리고 그렇게 안 되냐고. 왜 지혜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재주. 우리 아이들 지혜 충만하게 하옵소서. 총명하게 하옵소서. 지식 충만하게 하옵소서. 딱 선생님 말을 따라 듣고 대번에 깨닫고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깨닫게 하옵소서. 기도하시라고요. 공부를 잘해야 되잖아요. 애들도. 공부 못하면 안 돼요. 미련한 애들은 어떻게 삽니까? 공부 잘해야지. 네. 재주가 있어야 돼요. 손재주뿐만이 아니라 뭐 영업재주든지 뭔 재주든지 하여간 재주를 받아야 돼요. 근데 오늘 그렇게 하나님이 주셨다. 그래서 쭉 증거궤와 수등대와 분향단과 관유와 향 모든 걸 내가 하나님이 생각하고 디자인한 그대로 작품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한 도구에 불과하죠. 쓰임 받는 거죠.
쓰임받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 이 교회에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교회에 뭐로 어떤 도구로 쓰임받아, 그게 중요해요. 먼저 그렇게 하고 세상에 나가서 세상에 또 쓰임받아 가르치는 거든지, 그렇죠? 운전하는 거든지 모든 삶의 전에 사람 직업은 다양하잖아요. 하나님 주신 달란트 재주가 다 다르단 말이에요. 우리 같은 사람 또 연구해서 깨닫는 또 지혜를 받아야 돼요. 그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 가정, 우리 아이들까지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여 정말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재주가 출중해서 세상에서 알아주는 사람, 어디서든지 스카우트해 가려고 하는 사람, 그런 자녀 만듭시다. 아멘. 성령 충만, 그걸 기도하세요. 오늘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훌의 손자, 굳이 훌의 손자라고 훌을 말하는 이유를 알겠습니다. 그렇게 순결하고 악에 물들지 않고 남이 배신하고 다른 짓 할 때 그 자리를 떠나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그 훌의 손자. 나는 왜 단지파일까? 꼴찌지파, 저주받은 가문, 그 중에서도 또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을 또 선택을 해서 그런 이상의 신분 고하, 지식, 뭐 아무 조건 없이 그저 하나님이 선택해서 하나님의 영을 집어넣으면 하나님과 똑같이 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창조사역, 성령의 창조사역이요. 이 성막은 바로 하나님의 창조사역. 우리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우리 자녀들과 우리들이 그런 창조사역을 갖게 하옵소서. 남이 안 하는 거 만들어내고 고안해내고 디자인해내는 음식하든지 뭐든지 그런 재주를 주시옵소서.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 성공합니다. 하나님, 이런 성령 충만함을 우리 필그림 식구들에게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자녀들에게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에 우리 기도하는 우리 모두 그걸 집중적으로 기도하고 오늘 성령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서 세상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clears throat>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